이렇게 위험한 남미나 유럽의 그 위험한 나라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명언이 이제 안녕하세요, 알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알찬입니다.
아, 저희 영상 너무 오랜만에 왔죠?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온 거죠? 우리 뭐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까?
아, 우리 생각보다 변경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는 꼭 말씀드리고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갑작스럽게 좀 찍게 됐지.
음. 아, 뭐가 많이 변경됐어요? 뭐가?
아, 우선 좀 평탄하게 이렇게 배로 보내서 좀 여유 있게 이렇게 그리스로 들어가나 했더니 그 사이에 또 홍해 사태가 이렇게 일어나서 잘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안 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좀 갑작스럽게 변경을 했지.
뭐가 안 되겠다는 거예요?
아, 그리스로 들어갈 때 생각보다 돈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
어머. 아, 원래는 한 오천 불, 한 오천 불 정도 왔다 갔다 했는데, 저, 저희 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한 칠백만 원?
어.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지금 만 불에서 만 삼천 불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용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한 천육백만 원? 아, 유럽 이거 그리스 안 되겠다. 홍해사태 바로 직방이니까. 거꾸로 원래 저희가 나오기로 했던 북미로 가는 방법도 했었는데, 그것조차도 한 만 불 막 이렇게.
어.
그러니까 홍해 사태로 물류량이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증가하다 보니까 그것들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물류 비용이 증가해가지고 고민을 엄청 했습니다. 계속 여기저기 연락받고 막 이렇게 해서. 그래서 어떻게 변경됐다고요?
그래서 결국 정말 안, 이 루트는 아니었으면 했는데
아, 어, 그게 뭐예요? 그 루트가?
<laughs> 바로 러시아로 <laughs> 시베리아 횡단을 하는.
왜 그게 안, 시베리아 횡단, 왜 시베리아 횡단이 안 되냐?
아니, 차를 초반부터 너무 많이 타고 가야 되니까.
아, 뭐 너무, 아, 만 킬로 정도, 만 킬로 넘게 타야 되더라고요, 러시아를.
음. 음.
그래서 그게, 와, 어, 그래서 나한테 그 기사, 탁송 기사 하라 그랬잖아요. 러시아 블라디보스톡부터 모스크바 유럽 입구까지 이제 제가 혼자 이렇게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예, 알겠습니다 했는데 상황상 안 되게 돼가지고 온 가족이 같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죠.
음. 음.
맞아, 맞아?
마음 먹고 있어요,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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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 어, 이제,
어. 음, 그래서 어, 이제 시베리아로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날씨 상황상 좀 이제 지금 너무 춥고, 음, 하니까 한 사월 출발을 생각해서 그 사이에 한 이월 말부터 한 삼월 말까지 여기에 잠시 일본에 들렸다가 <laughs> 들렸다가 시간을 벌고 그리고 나서 러시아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응, 응, 어, 어, 응, 응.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월 이십일일 날 일본으로 넘어갔다가 사월 칠일 날 한국으로 다시 복귀하고요.
음.
그 다음 주인 십육일 날 블라디보스톡으로 넘어가서 그때부터 이제 정말 일 년 정도 세계여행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전에 찍었던 영상처럼 바로 유럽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러시아부터 유럽 들어간 다음에 남미, 북미 이렇게 코스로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차 준비에서는 이제 경정비 같은 거를 근처에 이제 저희 관리받던 정비소에 가가지고 한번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책을 보다 보니까 여기 이제 저희가 가는 버스, 버스인 그 카운티 버스로 십사 년도에 다녀오셨더라고요. 다녀오시면서 현대자동차에서 이제 많은 그 뭐 이씨유라든가 이런 다양한 정비를 어, 상용차 사업부에서 이걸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걸 보고 장문의 메일을 현대자동차에 보냈고, 현대자동차에서 어, 저도 이제 점검을 해주신다 그래서 오늘 촬영하는 오늘 제가 살고 있는 세종까지 와주셔서 차를 한번 봐주셨고요. 오실 때 이렇게 세계여행 가기 전에 리스트를 이거 점검해야 된다, 저거 해야 된다 이런 것들 리스트를 쫙 뽑아 오셨어요. 거기 보면 막 에어컨 가스 체크, 공기압 뭐 이렇게 아주 간단한 것부터 뭐 팬벨트 뭐 이런 것들까지 다 리스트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다음 주인 이월 중순에 현대자동차 군산 네트워크 사업부 거기에 들어가서 쭉 전체적으로 보기로 했습니다. 현대자동차 이렇게 봐주신다고 하니까 마음이 많이 놓이더라고요.
음.
꼭 저를 위해서 막 이렇게 디테일하게 준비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길섭님 세미나에 다녀왔었는데요. 세계여행 그 관련 준비하려는 분들 모아가지고 세미나를 해주셨는데 질문을 제가 제일 많이 했었습니다. 질문. 음,
음, 뭔가 또 색다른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
음.
여행 여기저기 다니셨던 분들 워낙 많이 참석하셔서.
어, 음. 거기 갔더니 다 갔던 분들이라 저희가 참 배울 게 많았습니다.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건 치안, 위급한 상황. 그래서 제가 질문했었는데, 아, 그렇게 위험한 남미나 유럽의 그 위험한 나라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좀 안전하게 할 수 있느냐. 명언이 이제 어, 이상한 짓을 하지 않으면 된다. 위험한 데 가지 말라는 데 가지 말고, 위험한 짓 하지 말라면 하지 말고, 이상한 짓 하지 말고. 그래서 제가 딱 봐도 그런 거랑 좀 거리가 먼 사람이라 좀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까지 근황, 그동안 유튜브를 올리지 않아서 주변에서 막 말씀하시거든요. 왜 안 올라오냐고. 근데 그래서 이렇게 일정이 변경됐다. 그리고 하고 있다.
준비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음.
이제 이십일 일이면 출발을 하긴 한다.
아, 하긴 한다.
<laughs> 응?
아, 하긴 한다. 포기하지 않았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어, 저한테 막 메일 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
포기했니?
<laughs> 아니, 포기한 건 아니고, 아니, 어디로 가냐고 막 이렇게 하시는지 막 유럽 견적 여쭤보시는 분이 있는데, 유럽은 포기했습니다.
응?
<laughs> 그래서 유럽 가는 건 너무 비싸가지고 홍해 사태가 다음에 혹시나 올해 뭐 중반기나 이렇게 해서 홍해 사태가 괜찮아지면 그때 추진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지금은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은 아마 일본에서 시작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아.
아니면 그 전에 또 다른 영상을 아마 현대자동차 다음 주에 정비되는 게 있으면 그것도 좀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경 넘을 때 필요한 서류들 이런 것들도 통과한 다음에 디테일하게 꽉 지금 막 이렇게 상상 말고 사실을 명확하게 그 검증된 거를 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네, 곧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